내일 일요일인데 이번 주는 일요일날 마트가 다 쉬잖아요. 그래서 이제 급하게 홈플러스를 다녀왔습니다. 이마트의 국민 가격이 있고 롯데마트의 극한 도전이 있다면 홈플러스에 갔더니요, 이게 웬일이에요? 홈플러스에 갔더니 메가위크라는 또 가정의 달을 맞아서 행사를 진행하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메가위크를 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섹남, Let's go! 자, 홈플러스에서 진행되는 메가위크 5월 매일매일 쇼핑 기념일. 자, 일자를 보겠습니다. 날짜를 보면 전단 유효기간 5월 9일에서 5월 15일까지 일주일간 벌어지는 행사입니다. 체리 12,990원짜리가 9,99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브랜드 돈육 멤버 특가 30% 할인되고요. 수산물이 좋을 때죠. 완도의 전복이 중짜는 5마리, 대짜는 3마리가 9,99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 와, 요거 대박이죠. 제가 오늘 봤던 것 중에 제일 하이라이트, 9,990원 중에서 2마리 후라이드 치킨, 한 마리 아니고, 이거 롯데마트에서 원래 5,000원짜리 한 마리를 팔아서 파격적으로 히트를 쳤는데 홈플러스는 2마리를 9,990원에 준비를 했네요. 다 990원으로 끝나요. 구구 마케팅이 요즘에 또 핫하니까. CJ 햇반 실속 9,980원. 80원은 뭐죠? 짜잔, 신선의 자신감. 날씨 좋은 때, 이 날씨 좋은 날은 피크닉이 실리, 피크닉 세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고객 여러분의 안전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하나 사야겠네. 많이 들었네. 두 마리에 9,900원. 진짜 많네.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리 4개 있네. 와우. 돗자리 하나 삽시다. 와우, 맥주도 메가위크야? 장난 아닌데? 와우. 제가 홈플러스 갔을 때 가장 감명 깊게 느꼈던 건 뭐냐면 행사를 하는 것 같이 DP를 해놨더라고요. 입구에 딱 들어가니까 입구에서부터 우리 이번 주에 메가위크 할 건데 니네들 한번 봐봐. 약간 거의 뭐 작심한 듯이 입구에서부터 메가위크의 가격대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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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진해 놨더라고요. 눈에 그냥 쏙쏙쏙 배치가 딱 되어 있으니까 야, 이거 배치 진짜 잘했다. 행사를 여기서 뭔가 하긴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허, 이번 주 홈플러스 할만하네.